완전 없는 거보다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왔어요.
이소룡이 됐어요. 이소룡 아저씨가 됐어요.
어? 아, 철권 잘해?
아, 한 판 하실까요?
나 할 줄 몰라.
아, 그래 저도 잘 모르니까 한 판.
뻥치지 마.
아, 진짜 못해요. 저도 진짜 잘 못해요.
알았어.
월급 내기 하실까요?
그럼 축구를 하자.
<laughs> 안 돼요.
월급 내기 하자.
안 돼.
형, 오늘 영상 봤어요?
상훈이 거?
상훈이 거.
어, 봤어.
누가 봐도 진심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 찐텐 웃음이었지. 완전 찐텐 웃음이었지.
그죠?
너무 즐기고 있던데?
아니, 내가 웬만하면 아, 이거는 그냥 재미로 상훈이가 좀 뭐랄까 연출을 하는구나라고 나도 느낄 건데, 예를 들어서 상훈이가 좀 맞춰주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어.
근데 이거는 상훈이가 너무 신난 거예요, 표정이.
그럼. 아니, 난 그런 게 느껴지던데? 그 양꼬치 코로 먹었다 그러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저는 찐텐이라고 생각해요.
그지?
네.
근데 왜 섭섭해하냐 넌?
아, 왜 또 뭐라 하지 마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너는 왜 슬퍼 보여?
네? <laughs> 죄송한데 저 오늘 거 못 봤어요.
아, 진짜?
야, 찐팬이네.
야, 너 찐팬이다.
코이티비 찐팬이야.
아니, 오늘 좀 뭔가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 진짜?
네.
미리 얘기를 들었구나.
근데 저도 달달각 안 좋아해서 보다가 뒤로 가기 눌렀어.
뻥치지 마.
와.
에이, 다 봤죠?
<laughs>
보면서 막 미소 지으면서 막. 어?
그러니까 괜히 본인이 몰입해갖고 아까 막
대리만족.
그쵸, 완전 몰입.
채팅하고 그랬어.
이러면서
몰입 진짜 잘하는 스타일.
네.
어?
우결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
막 하면서 막, 아, 우결했으면 좋겠다. 사람들이 이제 막 다셨잖아. 우결 좀 찍어주세요 막 했잖아. 했으면 좋겠다, 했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했을 거야 혼자.
부계정으로 사귄다. 쟤네 진짜 사귀고 있다. 이러면서. 여유로운 표정 뭐야?
뭐야, 거만한 척 하는 건 뭐야?
허세 허세 허세.
여러분 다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laughs>
확실한 건 상훈이가 요즘 놀이터를 안 가는 것 같아.
다른 놀이터.
이건 확실해.
솔직히 좀 사심이 있었다 없었다?
아, 저는 딱 칼 같습니다. 일은 일, 딱 밖에서 밖은 밖.
왜 말을 더듬으시는데?
말 더듬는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자기는 마음 안 주고 있다가, 어? 안 주고 있다가 딱 상대방에서 이제 오케이 이러면 그때부터 그래 네가 좋아서 사귀는 거다 뭐 이렇게 하려고.
와.
와, 멋있다 상훈이.
와우. 배드 보이 스타일.
Bad boy. Bad boy 뭔데?
역시 대세.
나 웬만하면 야 이거는 유튜브 각이니까 라고 하겠는데 난 진짜 상훈이의 그 행복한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 그래서 야 그냥 사겨라 내가.
아니 근데 솔직히 나도 아침에 봤는데 나도 좀 몰입되더라고.
네.
아니 양꼬치 나도 먹을 수 있었는데. <laughs> 됐어.
우리 둘이? <laughs>
됐어.
왜요?
거기 놀이터 없잖아.
우유, em xem video hôm nay chưa?
Dạ rồi.
Em thấy sao? Cái đó em nghĩ là cái đó là diễn hay là thật?
Thật.
Đúng không?
Đúng.
Không phải là chỉ anh cảm thấy như vậy thôi đúng không?
Đúng.
Em cũng cảm thấy như vậy đúng không?
Đúng.
봐봐. 아니 구독자분들도 이거는 찐이다. 이건 진짜 찐이다.
다.
이렇게 다들 얘기하셨거든? 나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었어.
다 봤어요.
혜연이는 어떻게 봤어?
저요? <laughs> 사실 얼마 전에 그 하랑 상훈님이랑 둘이서 얘기를 하는데 손을 툭툭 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맞죠?
아, 그치?
말도 안 되는 소리 무슨 모함을 하고 있어 지금.
맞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저는 손잡고 얘기하는 줄 알고 그랬는데 역시.
아니 어제 계속 스킨십을 하는 거야. 막 이렇게 계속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거 야 이거 딱 느낌이 왔지. 이거 관심 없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는데 둘이 뭔가 있구나.
날씨가 참 좋다. 아, 날씨가 좋다.
Em có xem video hôm nay chưa?
Dạ. Có.
Em thấy sao?
Chắc chắn là sự thật, không thể nào. Không thích anh Hun, không chuyện từ anh Nhân Gu sang anh Hun, tại vì biết anh Hun có vợ rồi, có bạn gái rồi nên là chuyện đối tượng sang anh Hun.
Không mà.
Không, không, anh nghĩ là để làm Sang ghen luôn, hiểu không?
À, thì ra là vậy đúng không ạ? Đúng rồi, chắc chắn rồi. Anh Hun. Anh coi nhìn mặt anh Hun nè.
Em có xem video hôm nay chưa?
Ừ, dạ.
Thì em thấy sao?
Ủa?
Em thấy sao?
Tình cảm đúng không anh Ôn? Tình cảm đúng không?
Anh Hun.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좋다. 야.
Anh Hun.
좋아, 역시.
Anh Hun.
Good.
Nhi ơi, em thấy sao?
Em thấy Hà thả thính.
꼬신다.
누멍.
음.
저는 절개가 있기 때문에 항상 지조와 절개를 지키면서 그렇죠. 일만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Anh thả tính em mà.
Không, Hà.
Ủa?
Hà Hun.
Mọi người sao?
Hà Hun.
Mọi người sao?
Ừ?
Mọi người sao?
Mọi người xạo hả?
Dạ.
Ok.
여기 없어요?
어디 갔어 이거? 빨리 빨리 침착해지기 전에 빨리.
마음을 속일 수 있거든.
아!
이 장면은 질투한 한이가 상훈이를 때리는 장면. <laughs>
이거 전에 무슨 멘트 했는지 아시잖아요.
넘보지 마세요. 넘보지 마세요.
야, 한이야 이러지 말자. 아무리 질투에.
아니 오징어 볶음 얘기해가지고 제가 그러잖아요. 오징어 볶음!
아무리 <laughs>
오늘 안에 죽인다 진짜.
아, 왜 찍고 계세요, 자꾸?
구타 장면 증거 자료가 될 수 있거든.
증거자료 첨부합니다.
나 50% 떼줘.
Giao điện.
아, 야오디. 오케이.
Dạ, dạ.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명 왔구나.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조명은 좀 부탁해.
Rất là mắc tiền.
Em nói dối là cái này sẽ có điện nha. Em có bao giờ thả thính sang lần nào chưa?
Chưa.
Chưa.
어?
Ồ, thiệt luôn hồi nãy anh hỏi
Ủa?
Thôi bây giờ anh
sớm quá, anh hỏi sớm quá.
Ờ, anh hỏi xong quá, anh hỏi lại nha.
Hơi sớm, hỏi lại đi.
Ok, em tập trung, em tập trung.
Nè, tập trung vô.
Tập trung, tập trung. Ok.
Đừng có giận cái ghế, giận cái ghế.
Anh hỏi nha.
Ừ.
Em có bao giờ thả thính sang lần nào chưa?
Chưa.
Ồ.
Ồ, hỏi anh hôn anh.
Ok, anh hỏi một lần nữa. Thì hôm qua lúc em quay là thật lòng hả? Là thật lòng không?
Không.
Hả?
야! 야, 집에 가!
Hả?
집에 가!
Tại sao?
네.
Tại sao?
Hư rồi.
À, em bỏ nước một chút đi. <laughs>
<laughs> 엄청 세게 하시다.
Ok.
Mắc cười quá à.
Ừ. Em nói là em không thích Sang-won, nhưng mà thật sự là em thích Sang-won đúng không?
Không, không có thích mà.
Thiệt nè.
Thấy chưa, thấy chưa, thấy chưa, bây giờ mới đúng.
Hà.
Anh thấy chưa?
Hà thích nên chấp nhận đi.
Anh sang hôn. Anh hôn. New couple, congratulations.
Chấp nhận đi.
Em ngồi đi.
Đừng như vậy.
Chưa xong. Chưa
아파?
Đau đúng không?
xong.
아파?
Đau đúng không?
어.
Em nói là em không thích Sang-won mà tại sao cái này nói là em sai? Nếu mà Sang-won nói với em quen nhau thì em sẽ quen nhau Sang-won không?
Không.
<laughs>
Vậy là không công khai trước mặt mọi người mà về nhà làm riêng. <laughs> Hẹn hò riêng.
Em giải thích đi.
Ồ,
Em giải thích cái này. Tại sao là như này?
em không biết mà.
Khai thật đi. Khai thật đi.
상훈이 해볼래?
아, 그럼요.
상훈이도 앉아봐라.
저는 항상 전 진실만을 얘기하기 때문에.
À, em lúc này là em làm tay này hả?
Dạ đúng rồi.
Hèn gì?
어쩐지.
상훈 thích Hà đúng không?
험 아니요.
Hai 좋아해요.
No.
좋아요?
아, 따가!
No, no. Liar.
Hết đúng không?
이거 고장났어.
Trời 아니야.
그지?
Kẹo kẹo kẹo.
아니.
알아, 괜찮아, 괜찮아.
뭐가 괜찮아?
다 알아요. Trời ơi, mặt anh hôn kìa. Anh mà anh hôn đỏ kìa.
알았어요.
Trời, em chưa bao giờ thấy anh hôn cười như vậy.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Anh Hôn, máy này hư rồi đúng không?
이거 고장났어.
Hư rồi. Hư rồi. Hư rồi.
고장났어. <laughs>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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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았어, 야, 여기 때리면 어떡해? 오, 야, 오, 아파.
야, 하 왜 이리 잘해?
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어?
나 이번엔 진짜 안 봐줄 것 같은데?
하 상훈이 연락했는데?
뭐야, 뭐야, 뭐야?
상훈이, 상훈이 졌는데?
<laughs>